안녕하십니까. 테니스넷 운영자 정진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서브 동작에서 백스윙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서브에 대해서 어느 정도 우리가 동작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이해가 된다면은 저는 서브는 일정한 어느 정도 있던 템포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선수들도 서브를 항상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일정한 어떤 스윙 템포를 유지하면서 중요한 순간에 자기 힘의 어떤 퍼센트지를 늘리면서 어, 파워를 넣든지 스핀 서브를 어, 구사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이제 템포에 가장 스윙 템포에 여러분들이 영향을 미치는 게 뭐냐면은 백스윙 동작입니다. 백스윙 동작에서 트로피 자세를 하는데 시작인 백스윙 동작에서 어떤 트로피 자세가 만들어지지 않고 동호인들은 그대로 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스윙 템포가 빨라지고 또 볼에 힘도 못 가고 너무 서두르다 보니까 여러분들 어, 또 이런 컨트롤도 잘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토스를 할 때에 토스를 좀 더 깊숙하게 해라. 토스를 무한정 높게 하라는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조금 더 빠르게 할 수도 있어요. 이럴 때에 여러분들이 트로피 자세는 최소한 만들어진 상황에서 트로피 자세가 만들어지고 서브를 넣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토스를 조금 더 깊숙하게 해라. 그래서 팔 전체로, 팔 전체로 여러분들이 어, 라켓을 잡고 난 다음에요. 여기서 올릴 때에 팔을 좀 더 위 어깨 윗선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시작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전체적으로 토스에서의 스윙 템포 이게 깊숙하게 하다 보면은 충분히 올라가 가지고 스윙 템포 자체가 트로피 자세를 취할 충분한 자세를 갖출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토스를 깊숙하게 해주고 그 다음 단계에서 여러분들이 깊숙하게 해주고요. 네, 토스를 좀 더 깊숙하게 해주고 트로피 자세가 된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서브를 넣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오버드 스윙에서 높은 타점을 맞추고요. 그리고 여기서 스윙 템포를 가지고 앞으로 자연스럽게 어, 스윙이 이루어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왜 중요하냐면은 백스윙에서 어떻든 우리가 트로피 자세가 서브에 어, 임팩트 되는 순간에 모든 힘을 여러분들 임팩트에 못 올 수 있는 전 단계에서 어떤 우리가 몸을 꼬우는 자세, 어떤 회전 자세를 통해 가지고 파워를 비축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여기 이 단계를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중요한 것은 토스를 깊숙하게 하게 되면 해결됩니다. 자, 동호인들이 공통적으로 갖는 게 뭐냐면 토스를 하자마자 로딩도 하기 전에 바로 서브를 넣는 경우거든요. 그래서 토스를 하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하시면은 이 문제는 해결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어, 백스윙 자세에서 토스를 깊숙하게 하라는 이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습니까? 오늘 레슨한 내용을 반복해서 여러분들 연습하시면은 전체적인 스윙 템포가 유지되면서 여러분들이 강한 서브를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테니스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